어서 오십시오.
벤츠.
네.
오늘 벤츠예요?
우리 캠핑카 이동 업무차의 끝판왕 제일모빌 벤츠 스프린터 700S 모델 소개해드리고 왔습니다.
네. 제가 벤츠 리뷰는 처음인데요.
네, 벤츠는 처음 소개해드리는 건데, 이제 제작차 cutaway, 뒷자리를 잘라내고 박스를 제작한 걸 cutaway라고 하고, 컨버전, 그 차차 그대로 안에만 걷어내서 실내를 꾸미는 걸 컨버전이라는데, 이 차는 컨버전 차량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박스를 새로 제작을 안 하고 뒷자리를 안 실내를 걷어내고 그 실내를 꾸며서 지금 만든 차입니다.
네.
그래서 네, 차체 그대로 있으니까 좀 안정성이 뛰어나죠.
아, 그러면 이제 주행 안정성이 뛰어나겠네요. 차체 그대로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이 차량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2900cc 6기통 엔진입니다. 네, 그래서 벤츠 이제 주행 성능은 뭐 따로 설명을 드릴 필요, 디젤이고요.
예. 디젤이죠. 2900cc.
네네.
예.
인증은 7인승에 4인 취침이 가능하게끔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동 업무 차량으로 인증은 되어 있고요.
아, 네. 네.
실내 고정 침대는 없고 변화 침대로 이제 돼 있고, 화장실, 카세트 변기 다 돼 있고, 주방이 돼 있고, 이쪽으로.
아. 위에 이제 안테나.
네.
기존 달려 있는 거겠죠?
네, 기존입니다.
네, 우리 차에 달려 있는 거고.
네.
앞에 이제 인격의 펌프질 들어가는, 예, 벤츠.
네. 벤츠. <laughs>
예, 아마 들어가 있고, 스프린터입니다. 예, 제일모빌에서 만들고 있고.
벤츠 스프린터. 네, 모델명은 벤츠 스프린터 700S 이렇게.
700S.
네네.
일단 길이가 이 총 전장이 몇 미터죠?
네. 7.6m 나옵니다.
야, 이거 그러면 대형급 카라반 길인데요, 거의.
예, 그리고 폭은 2.3m, 높이는 2.8m 이렇게 나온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그 벤츠 스프린터를 저희가 건드리지는 않았는데 뒤쪽에 보시면은 창을 좀 튀어나오겠죠.
그렇죠. 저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쪽이 침실 공간으로 쓰는 부분입니다. 양쪽으로 해서 저렇게 확장을 시켜서 침실을 좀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저희 확장을 했습니다.
아, 네. 아, 자, 일단 운전석 한번 열어볼까요?
운전석 한번 보실까요?
벤츠의 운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운전석 좌석 두 좌석은 회전 시트입니다.
네. 아, 돌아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예, 뒷자리 두 독립 시트가 있는데 이렇게 자리를 앞자리 두 개를 돌리면은 네 분이 둘러앉아서 이제 담소를 나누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일단 뭐 자체 디자인 자체 심플합니다.
네,
네. 심플하고 시동 뭐라고 해주실래요? 아, 부드럽게.
네, 그렇습니다.
네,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디젤 같지가 않은데요, 소리가.
네,
일단 엄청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운전석도 자리가.
네, 넓죠.
네.
상당히 넓습니다.
넓어서 이렇게 있고.
네, 좀 이따 안쪽도 설명해 드릴게요.
원래 이제 스프린터가 보통 의전용 차량으로 많이 쓰이는 차잖아요.
네, 맞습니다.
대여 여러 명이 탈 수 있고.
네,
근데 이걸 이제 캠핑카로 이제 이동식 업무차로 개조를 한 제일모빌에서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창은 기존의 창은 아니죠.
네, 요 창은 이제 앞쪽 그 이제 거실 부분입니다. 그리고 뒤로 가시면은 여기 이제 싱크대.
네, 싱크대 부엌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침실로 쓰시는 부분인데, 이게 지금 고정 침대는 아니고요.
네.
소파입니다. 전동 소파인데 전동 스위치를 누르면 소파가 이제 침대로 이렇게 변형이 돼요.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세 분, 네 분이 이쪽에서 주무실 수 있도록 침대가 변환이 됩니다.
네, 여기 스프린터라고 써있고, 타이어가 뒤에 바퀴가 복륜이에요.
복륜이죠.
네. 두 개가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이제 캠핑카로 여행을 다니실 때, 이동 업무차로 여행을 다니실 때 이제 큰 차량이다 보니까 타이어 하나면 좀 불안하다 하시는데, 이 차는 복륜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안전성이 더 좋습니다.
네. 안정성이 아주 뛰어날 것 같습니다. 차가 좀 길어서 요거는 일반 일종 보통으로 운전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이종으로 다 되죠.
2종 오토도 운전 가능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옵션은 이제 맥스 히터 바닥 난방 기본 돼 있고요.
네.
물탱크는 120리터입니다. 아무래도 구조상 150리터 큰 물탱크는 넣을 수가 없어서 120리터 물탱크로 바닥 난방 되고 따뜻한 물 순간 온수기 기능이 돼서 그래서 120리터 따뜻한 온수로 쓰실 수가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 문이 측면이 열리는가 봐요.
네, 네, 후면이 열리고요.
벤츠 이렇게 마크가 있고.
여기 이제 소파가 앞자리 4분, 뒷자리 3분 해갖고 7인승으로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의자가 이제 전동으로 침대가 변환이 되죠. 그래서 3분, 4분이 이제 주무실 수 있도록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네.
맥스히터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 네, 바닥 난방, 온풍 다 시스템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돼 있습니다. 네. 공간이 좀 넓은 것 같아요.
예, 폭이 2.3m니까요.
예. 네.
아무래도 블루스타나 아우로스 모델들이 폭이 2.2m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폭이 이 차가 더 넓죠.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침대가 이제 밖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네. 네.
어닝도 상당히 긴데요?
어닝 3.5m 자동 어닝이, 전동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어닝.
이동 업무차 봉고 베이스들은 이제 수동 어닝을 했는데 이 차는 아무래도 가격 대비 <laughs> 좀 내놨습니다.
자동으로 꺼지고요.
자동으로 내놨습니다.
청수
청수는 120리터 기본적으로, 예, 120리터, 오수탱크 이제 80리터, 60리터 이렇게 돼 있고요.
120리터. 네, 외부전력 인입.
예, 외부전력 220 인입하시면 되고, 솔라 배터리 시스템은 태양열 2장에 배터리 400A 기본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1박 2일 정도는 노지 가셔가지고 충분히 문제없이 쓰실 수가 있고요.
자동문이죠.
네, 그리고 전동 슬라이딩 도어 당기시면,
네. 자동. 고급진 실내가 좀 보입니다.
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의전용으로 쓰셔도 전혀 지장이 없는,
그렇죠. 네, 이게 얼핏 봐서는 캠핑카 같지가 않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외형 변화는 거의 없어요. 실내가 중요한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의전용으로 써도 전혀 지장 없을 것 같고, 이게 차 고가 좀 높죠?
네, 네, 2.7m 이렇게 나옵니다.
좀 높아요.
네,
그죠? 아파트 주차장에 못 들어가겠다.
안 되죠.
그죠?
네.
높아서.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 열은 김에 실내로 한번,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슬라이딩 door, auto sliding.
아, 예. 아, 벤츠의 그 차답게 실내가 되게 아늑하고 좀 고급스럽네요, 느낌이.
네. 네, 이제 고급스럽게 생기죠.
네.
7인승입니다.
아, 7인승.
앞쪽에 이제 4개의 의자와 뒤쪽에 3인승, 4인 취침이 가능하시게 돼 있는데, 네, 이쪽 그 전동 슬라이딩 시트가 전동으로 이렇게 침대가 되고요.
네. 네. 아, 4인 취침. 아, 그게요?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이 버튼이 있네요.
네.
버튼을 누르면, 아, 자동 눕혀지는구나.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침대가 되죠.
그래서 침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동 침대가 되고 이것도 침대가 돼서 여기가 전체가 침대가 되니까, 네, 세네 명이 이제 예, 그렇습니다.
네. 아, 3명 충분히 잘 수 있겠는데요, 뒤에서. 사람들이 이게 벤츠 스프린터 캠핑카는 좀 거의 볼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네요.
봐도 저게 캠핑카인지 아닌지 조금 긴가민가한. 네, 외형도.
네, 이 컨버전은 이제 그 외형을 그대로 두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캠핑카인지 저기 그대로 쓰는 차인지 모르시죠.
네. 네.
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 그래서 끌고 다니실 때 좀 편하시죠.
지금 보면은 뒤에 옆에 이제 튀어나온 부분, 여기 지금 이제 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여기 아까 밖에서 보면은 이제 까맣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네. 확장을 시켜서 좀 아무래도 거실 공간 답답한 부분을 좀 더 개선을 했습니다.
네. 네. 좀 더, 예, 길게 낼 수 있는. 그래서 좀 캠핑카라는 느낌이 살짝 들긴 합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이제 맥스팬이 바로 있고요.
네, 맥스팬. 네.
그리고 라운드형 수납 공간이, 예, 쭉 다 돌라서 되어 있습니다.
네, 라운드형 수납장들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을 다 확보를 했죠.
예. 네. 자, 예.
이 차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외장 폭이 2.3m가 나와서 실제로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옵니다.
자, 이제 뒤에서 바라봤습니다.
네, 앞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주방 공간입니다.
바라보니까, 네. 네, 주방이, 네.
예, 싱콜.
네. 이것도 이동식 업무 차량이죠. 예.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조리 시설이 없죠.
여기 이제, 예, 이제 브루스타 놓고 쓰면 되고.
네. 그리고 냉장고는 인텔비 130리터 있고, 여기 전동 슬라이딩 소파 스위치고요.
냉장고는 좀 작은 게 들어갔네요. 인텔비 130리터짜리가 들어가 있고. 침대, 네. 네.
여기 보시면은 또 이제 스위치가 하나 더 있죠.
네.
맥스히타 콤비 보일러가 들어있습니다.
아, 이거 콤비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예, 경유 및 전기를 이용해서 난방 시스템이 됩니다.
아.
당연히 바닥 난방 기본 제공해드리고요.
아. 자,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화장실 있다고 하니까 저도 궁금했거든요.
화장실이 이게 그 뭐죠, 저기 보트, 네, 고급 보트 화장실처럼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한번 열어보시죠.
네.
화장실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화장실을 보시면,
화장실이 확장이 됩니다.
확장이?
네.
어떻게 되죠?
화장실 확장이 됩니다.
문이 열려요?
네네.
열어서 이렇게.
그래서 이 좁은 공간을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공간을 이렇게 활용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화장실을 쓰고
네. 그리고 예, 온풍도 당연히 화장실로 나오고요. 네.
샤워까지, 예, 까지 할 수 있는, 예, 공간이고, 여기 확장된다는 건 좀 특이하네요.
샤워기, 냉온수 샤워기. 네. 네, 여기에서 보시면 화장실 확장이 돼요.
여기가 이제, 예, 확장이 되고 다시 넣을 수 있고, 그런 개념으로 쓸 수 있고요.
앞쪽에 이 네 자리 리무진 시트는 이제 다 이 앞자리 두 자리가 회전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간이 테이블 놓고 이렇게 앉아서 이동 업무용으로도 쓰시고 식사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또 식사도 할 수 있고, 예, 돼 있고, 상단에 보면 또 이제 기존 우리 모터홈처럼 다 컨트롤러가 다 또 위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네. 예, 맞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벤츠 스프린터 햇기창도 자 위에 이렇게 나와 있고,
네, 대형 기창도 이제 마감을 이렇게 이쁘게 해서 딱 해놔서 정말 의전용으로 쓰실 때도 전혀 지장이 없고, 좀 여유 있는 분들은 이제 캠핑카 이동 업무차로 쓰실 때도 정말 편하고 멋진 승차감을 느끼시면서 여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 차는 판매가가 어떻게 됩니까?
1억 3,200만 원입니다.
부가세 포함가입니까?
부가세 포함입니다.
1억 3,200.
네네네.
예. 이제 업무용 이동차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부가세 또 일부 사업자에 따라서는 환급도 가능한 거죠.
네. 연락도 가능하시죠.
다음 준비되는 차량이 있으면 바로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